힘이 가운데서 끝나야 돼. 여기서 끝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. 하고 저 끝에 네가 주워 힘을 줘, 그지? 이렇게 돼. 그러니까 발차기 똑같아. 타겟 있잖아. 이때 그거 아니야, 그지? 이거 차고 나서부터는 그냥 따라오는 거 아니야? 힘 주고 있는 거 아니야? 그거야, 똑같아. 그냥 팔로 할 뿐이야. 말은 쉽지, 그지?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맞아.
방금 제가 맞았어요.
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봐봐. 똑같은 거야. 레슨을 할 때, 그지? 내가 너한테 야, 공 보고 팔 펴고, 어? 스윙 할 때만 힘 주고 이거 그렇게 쳐 하면 뭔 말인 줄 알아? 그래, 똑같은 거야. 애들한테 가르쳐 발차기 할 때, 야, 주고 뭐 최고하고 돌려. 그러면 애들 어떻게 알아?
맞습니다.
그지?
예.
그래서 잡아주고 느낌을, 어? 자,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잡고 뭐 발 모아서 모아봐. 그렇지. 그 다음에 왼발 one step, 오른발 one step. 좀 더. 자, 대고 와서 이렇게 해서 잡고 잡고 여기서 이렇게 임팩트 때 이때가 힘이 들어가는 거야. 그러면 그렇지. 그래서 돌려서 여기서부터 힘이 하나도 없어야 돼. 그래야 이게 이렇게 가지, 자연스럽게.
즐거워. 여기는 캐나다 7월 16일입니다. 16일 9시 3분.
말했어야지.
런닝 끝. 이제 집 가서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Bye.